25년 5월 3일, 백팔대를 올리겠습니다. 시방 3세 제불보살님과 역대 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응원하는 저 참회하고 바랍니다. 지난 세월 치연공덕이 적어 부처님 참된 진리 등지고 살아왔음을 참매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말씀하여 불법 승삼부에 기여하오며 정성으로 전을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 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성가에 귀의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참나는 어디 있는가를 망각같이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의 몸을 소중하게 예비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저버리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일가 친척들의 공덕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끼울 수 있게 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먹을 수 있게 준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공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 이웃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전생, 금생, 내 생의 업보를 소멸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모짓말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교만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탐욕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시기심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분노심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원망하는 마음, <laughs> 마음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1하며만 1만 니다 이간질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1하며만 1만 니다비방 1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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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회하며 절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비겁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거짓말과 각가지 위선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한가침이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아기의 시가 되는 어리석은 생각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방이 잘못되는 악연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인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집착하는 마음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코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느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한 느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생각만 옳다는 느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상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너리 세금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사랑하는 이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나만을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사랑하는 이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나만을 생각하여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사랑하는 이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 나만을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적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높고 낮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을 좋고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깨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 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성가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다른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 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통과 교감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일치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남이 하나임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새소리의 맑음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듭니다. 바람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듭니다. 시냇물소리의 시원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듭니다. 세상들의 강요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듭니다. 무지개의 광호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듭니다. 자리의 수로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laughs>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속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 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저는 모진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늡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바라며 절을 늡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며 절을 늡니다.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바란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바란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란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고 밝은 마음을 가지도록 바라나며 절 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바라나며 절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이 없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이 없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이 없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보살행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야 지혜가 자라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꿀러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오늘은 지이 인연 이, 이 아낌없이 시간 붙게 배양하며 절을 합니다. 그님이여여그참회하고그다나옵니다저에다음음에버리다 종자 심어져 참된 불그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는그주음서는방다음 제불 보살님과 역대 선지식들께 진심으로 그다오니저그 다음에는 음에는그다지에는그다음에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시야번사 석가모니불